그럴 생각인데 자꾸 자꾸 많이 만들고 많이 내고 싶게 하잖아. 너희가 아직 너무 너무 연약해서 강하게 만들어줘야 될 것 같아. 아직도 숙제를 두려워하다니. 이제 뭐 숙제는 걱정 없어야 되는 거 아니야? 어떤 숙제를 주던 다 할 수 있지 않을까? <laughs> 그죠? 오늘 월요일인데 설마 많이 주겠어? 봐봐. 일차 함수 그래프 우리 지난 시간까지 배웠지? 일차 함수의 식 어떻게 적어? 일차 함수의 식?
Y는 에이엑스 플러스 B.
응. 어. y는 ax 플러스 b. 그리고 a는 영이 아니어야겠죠? 일차 함수니까. 그럼 우리 일차 함수의 식만 보고 바로 얻어낼 수 있는 거 두 개 있지? 뭐야?
기울기랑 Y자
어.
Y
Y 절편
기울기가 뭐야?
Y절편이요.
A
A
a가 기울기죠. 그리고 y절편은?
B
어, 뒤에 있는 상수항이 y절편이야. 그럼 x절편은 어떻게 구해?
Y다가 영에
Y의 영
y에 영 대입해서 구해주면 돼요. 그래서 y에 영 대입해서 구하면 x절편은 마이너스 a분의 b 이렇게 구해주는 거야. 그래서 기울기랑 y절편은 식을 보고 바로 y절편도 x에다 영 대입하면 ax 사라져서 y는 b라고 나오는 거고, 기울기랑 y절편이랑 x절편 이거 우리 지난 시간까지 배운 일차함수 그래프죠. 그럼 이 그래프의 성질을 한번 볼게. 봐봐. 어떤 성질을 갖는지 우리 책에 보면 기울기 a의 부호랑 y절편 b의 부호에 따라서 어떤 성질을 갖는지 지금 보여주고 있거든? 여기 봐봐. 그래프의 성질. 그냥 우리 지난 시간 배운 거 가지고 생각해보면 돼. 봐봐. a의 부호. a가 뭐야?
기울기.
기울기의 부호죠. 그래서 a의 부호는 기울기의 부호를 말하거든? 근데 얘는 영보다 크거나 작기만 해야 돼. 맞아? 영이면 안 되니까. 그래서 두 가지 경우로 볼 거예요. a가 영보다 클 때랑 a가 영보다
작을
작을 때. 근데 이거 우리 정비례 그래프에서 했던 거랑 똑같아. 정비례 관계에서 요거 얘도 a가 영이 아니어야 된다고 했고요. 일 학년 일 학기 거. a가 영보다 크면 그래프의 모양이 어때?
그래프의 모양이 오른쪽 대각선?
대각선.
어떤 대각선? 두 개 있잖아.
오른쪽으로.
일, 삼.
오른쪽 위를 향하는 그래프였지? 일, 사분면이랑 제삼 사분면. A가 영보다 작을 땐 오른쪽 아래로 내려간다 그랬어.
아래.
마이너스니까 아래로, 플러스니까 위로, 이렇게 기억하라 그랬지? 얘도 똑같아. A가 영보다 크면 오른쪽 위로 그래프가 향하거든요. 오른쪽 위를 향하는 직선. 왜 그러냐면 기울기 우리 지난 시간에 어떻게 배웠어? 기울기 어떻게 구해?
X 증가량 분의 Y 증가.
어, X 증가량 분의 뭐예요?
Y 증가.
Y 증가량. 그럼 얘들아, 이 기울기가 영보다 크다는 거잖아. 맞아? 그러면 X가 증가하면 Y도 어때야 돼?
증가.
증가. 아니면 X가 감소하면 Y도 감소해야 되지.
감소.
우리 기울기 가지고 그래프 그렸던 거 기억나? 그걸로 모양을 한번 볼게. A가 영보다 클 때 이 점에서 X가 증가해. 그럼 오른쪽으로 가야 되죠.
네.
Y도 증가한대. 그럼 뭐야?
위로.
위로. 그럼 이 두 점을 연결하면 오른쪽 위를 향하는 직선이네. 이번엔 X가 감소한대. 그러면 이 점에서 왼쪽으로 가야겠지. 감소니까. 맞아? 얜 증가라서 오른쪽 위, 얜 감소니까 왼쪽, Y도 감소면 아래로. 그럼 이 두 점을 연결하면 얘도 뭐야? 오른쪽 위를 향하는 직선인 거죠? 그래서 A가 영보다 클 때에는 어떤 모양? 오른쪽
아래. 위로.
응, 위를 향하는 직선. 요렇게 생긴 그래프. 그럼 영보다 작을 때 얘가 어, 영보다 작다는 거지.
오른.
그러면 x 증가량이 플러스야. 그럼 y 증가량은 마이너스 나와야 되지.
마이너스.
그럼 x 증가량이 마이너스, x가 감소해. 그럼 y는 플러스.
플러스.
증가해야지 전체가 마이너스 나오지. 그럼 봐봐. 요거 x가 증가해. 플러스. 근데 y는 감소해. 그럼 올라가 내려가?
내려.
내려가. y가 감소. 그럼 요 두 점을 연결하면 오른쪽 아래로 향하는 직선이네요. 맞아? 그 다음 그 다음 얘는 x가 감소한대. 그럼 왼쪽으로 가야 되겠죠? x 증가량이 마이너스. 그럼 y 증가량이 플러스야. 그러면
음.
위로 향해야 되겠지? 그럼 요거 두 개 또 연결해. 어때? 오른손 기준이에요. 항상 오른쪽 아래로 내려가는 모양의 그래프가 되겠지? 그래서 a가 영보다 작을 때 어디? 오른쪽 음.
아래.
아래를 향하는 직선.
이렇게 내려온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기울기 부호를 알려주면 그래프의 모양을 생각할 수 있는 거지? 돼요? 그래서 기울기 A의 부호, 기울기의 부호는 뭘 결정해? 그래프의 뭐?
모양.
모양. 돼요? 그래프의 모양을 결정해. 그 다음 이 번 B의 부호 볼 거예요. B. B가 뭐야 얘들아?
Y의 절편, Y 절편.
Y Y 절편. 근데 B는 영이면 안 돼?
아니요, 돼요.
돼요. 영이어도 되지. 그래서 우리는 세 가지 볼 거야. 첫 번째는 B가 영보다 클 때. 두 번째는 B가 영일 때. 세 번째는 B가 영보다 작을 때. 볼 거예요. 봐봐. Y 절편이라고 했는데 그러면 이렇게 좌표평면이 있잖아. 여기 원점이에요. X축, Y축의 교점 원점. 여기에서 그래프를 볼 건데 B가 영보다 크대. 그러면 Y절편이 영보다 크다는 거네?
네.
그러면 Y축하고 영보다 큰 부분, 양의 부분 영, 원점, 영보다 작은 부분, 음의 부분 셋 중에 어디서 만나?
위.
위요.
어, 양의 부분에서 만나겠지? 맞아요? 그래서 요 위에 B가 있는 거고 A가 영보다 크다 그러면 오른쪽 위로 향하는, 이때는 A가 영보다 크고 B가 영보다 큰 그래프인 거고 A가 영보다 작으면 어, 이 점을 지나면서 Y축과 양의 부분에서 만나면서 A는 영보다 작고 B는 영보다 큰 게 되는 거지?
오른쪽 아래.
돼요? 어, 이런 모양의 그래프야. 그래서 B가 영보다 클 때는 Y축의 어떤 부분? 영보다 큰 부분 뭐라고 해?
마이너스
양의 부분. 돼요? Y축의 양의 부분에서 만난다. 그러면 영일 때는 얘들아 영.
정비례.
Y절편이 영이야. 그럼 어디서 만나?
원점.
어, Y, B가 영 되면 정비례 관계 되는 거 맞아. 근데 Y축과 어디서 만나? 영에서 만난다고 해줘야겠지? 원점을 지나는 거야. 원점. 그러면 A가 영보다 크고 B가 영이야. 그러면 이렇게 올라가면서 A가 영보다 크고 B는 영이라는 그래프가 되겠죠? 그럼 A가 영보다 작아. 그러면 원점 지나면서 A는 영보다 작고 B는 영이야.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세 번째, 영보다 작아. B가 영보다 작아. 그럼 Y 절편이 영보다 작아. 그럼 Y축하고 영보다 작은 부분에서 만나는 거지. 그럼 요 아래에 있는 부분 우리 뭐라고 해? 음의 부분이라고 할 거예요. Y축의 음의 부분을 지나는 거야. 음의 부분에서 만난다 라고 해도 되고요. 그럼 요 아래에 B가 있다는 거지. 맞아? 그러면 B는 영보다 작은데 A가 영보다 커. 그럼 얘도 오른쪽 위로. 그럼 A는 영보다 크고 B는 영보다 작아. 요런 모양 그래프. 그 다음 B는 영보다 작고 A도 영보다 작아. 그럼 A가 영보다 작고 B도 영보다 작아. 요런 모양의 그래프가 되겠지? 맞아요? 그래서 B의 부호는 뭘 나타내? 그래프가 뭐랑 만나는? 그래프가 Y축과 만나는 부분. B의 부호는 Y축과 만나는 부분을 정하는 거예요. Y축하고 만나는 부분. 그래서 Y축의 양의 부분인지 원점인지 음의 부분인지 보는 거야. 돼? 그럼 문제에서 그래프를 주고 A, B의 부호를 정하라고 하면 너희 찾을 수 있겠지? 또는 반대로 A, B의 부호 알려주고 그래프를 그리래. 그럼 그려볼 수 있겠지? 지나는 사분면 알 수 있겠죠? 해볼까? 만약에 음, 얘가 지나는 사분면을 구하래. 근데 문제에서 알려줄 거야. A는 영보다 크고 B는 영보다 작대. 그러면 좌표평면 하나 그려놓고 뭐부터 표시해?
A.
B요.
B부터 표시해야 되겠죠? Y축과 만나는 점! A는 점 못 찍잖아, 기울기라서. B부터. 그럼 B가 영보다 작으니까 음의 부분 여기에 B가 있겠지? 그리고 A가 영보다 크대. 그럼 오른쪽 위야, 오른쪽 아래야?
B요.
위를 향하는 그래프예요. 그럼 얘가 지나는 사분면?
일, 삼, 사.
어, 제일, 제삼, 제사 사분면 지난다고 해줘야 되겠지? 돼요? 그럼 반대로 이번에 이렇게 해볼게. 에이엑스 마이너스 B야. 얘에서 A, B의 부호 구해라 해놓고 그래프를 줄 거야.
요거야. 에이비의 부호를 구하래요. 그럼 봐봐. y절편이 뭐야 지금 이 식을 봐봐. y절편. 마이너스 b라고 해야 돼 얘들아. 상수항 통째로 y절편. 그러면 얘가 y절편이니까 이 점이 마이너스 b라는 거지. 돼요? 그럼 마이너스 b는 지금 영보다 작아 커?
작아요.
작아요. 그래서 마이너스 b가 영보다 작아. 그럼 b는 영보다 어때?
커야 돼요.
커야 되죠? 양변에 마이너스 일 음수 곱했으니까 부등호 방향 바꾸는 거야. 부등식 일 차 부등식 쓰는 거예요. 그럼 b의 부호는 구했어. 그럼 a의 부호는? A도 조심해. 혹시 마이너스 안 붙어 있는지. 얘 그대로 a가 기울기지? 그럼 오른쪽 아래로 향하니까 a는 영보다 어때요? 작다. 부호 구하라고 하면 영보다 큰지 작은지 같은지 부등호로 써줘야 돼. 야? 그렇게 찾아주면 돼. 그러면 백십일 쪽에 있는 문제들은 필수 문제 이는 안 해도 될 것 같고 필수 일 번은 같이 해보자. 필수 일 번. 얘는 일 번 오른쪽 위로 향하는 직선, 오른쪽 위. 그럼 얘들아 y는 에이엑스 플러스 b 모양이라고 할 때 오른쪽 위를 향한다는 건 a가 영보다 어떻다는 거야?
큰
큰 거 찾으라는 거지? 그러면 기울기가 영보다 큰 거 뭐 있어?
기역, 디귿, 미음, 미음,
기역, 디귿, 미음. 돼요? 그다음 이 번 x가 증가할 때 y는 어떻대?
감소,
감소. 그러면 플러스분의 마이너스네? 맞아? 증가분의 감소니까 기울기가 영보다 작은 거지. a가 영보다 작은 거 찾으래요. 그럼 누구야?
니은, 리을,
니은, 리을. 되고 있어? 그 다음 삼 번 y축과 음의 부분에서 만나는 거.
다음에 기역, 리을,
어, y축과 음의 부분에서 만난다는 건 b의 부호가 어떻다는 거야, 얘들아?
마이너스,
어, b가 영보다 작다는 거야. 상수항이 영보다 작은 거.
기역, 리을,
기역, 리을. 그 다음 사 번. 얘들아, 사 번은 정비례 관계랑 똑같이 보면 돼. y축과 가장 가깝다고 했지. 그럼 이건 무슨 뜻이야?
값이 크다.
Y랑
누구의 절대값?
A.
A.
어, 여기서 A의 부호는 요걸 판단하는 건데 A의 절대값은 Y축과 가까운지 먼지 확인하는 거죠. 근데 비교할 때만 돼. 두 개 이상의 그래프. 그래서 A의 절대값이 B의 절대값이 클수록 어때요? 어느 축에 가까워?
Y.
Y축. 클수록 Y축에 가까워. 그럼 반대로 작을수록
X축.
멀어요.
어, 작을수록 Y축과 멀다 해도 되고 반대로 X축에 가깝다고 해도 되겠지?
어,
그러면 클수록 X축과 멀다고 해도 되겠지? 어, 그래서 A의 절대값 보는 거예요. 얘는 절대값이 가장 큰 거 찾으라는 거지? 기울기의 절대값 가장 큰 거 누구야?
니은,
절대값.
리을.
니은이.
어, 리을. 돼요? 이 번이랑 이 다시 일 번은 너희가 할 수 있을 것 같고 백십이 쪽 봐봐. 뒤에 넘어가봐. 그래프의 평행 일치 볼 거예요. 평행과 일치. 얘는 우리 맨 처음에 배운 거 있지? 일차함수 그래프 평행이동 기억나? 평행이동 했던 거? 평행이동 시킬 때 x의 계수 변했어, 안 변했어?
안 돼요.
안녕하세요.
안 변했어. 그러면 반대로 생각해봐. y, y는 이엑스 플러스 일의 그래프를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삼만큼 평행이동시키면 어떤 식이 돼? y는 이엑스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돼야 되겠지? 그러면 얘네 둘은 평행하게 이동시킨 거니까 둘이 어때야 돼? 위치관계가?
평행해야 돼요.
평행해야 돼요. 평행해야 돼. 맞아? 그럼 봐. 둘은 평행한데 기울기는 어때?
같아요.
같아. y절편은 어때?
달라요.
달라요.
달라. y절편까지 똑같으면 걔는 뭐야?
일치예요.
일치.
일치하는 게 되겠죠? 어, 그걸 봐주면 돼. 그래서 일차함수의 평행일치 정리 한번 해볼게. 두 직선이, 두 일차함수의 그래프가 평행하려면 기울기가 어때요?
같고
기울기는 같고 y절편은 같아야 돼, 달라야 돼?
달, 달라요.
어, 같지 않아야 돼. 달라야 돼요. 그 다음 일치하려면?
기울기랑 y절편이 다 같아요.
다 같아야 되지. 일치한다는 건 그래프가 두 개가 똑같다는 건데 그럼 식도 똑같아야겠지? 그래서 기울기 A도 같아야 되고요. Y절편 B도 같아야 돼. 돼요? 이 조건 생각하면 돼. 이거는 따로 정리 안 해도 우리 이미 머릿속으로 이해하고 있으니까 알아낼 수 있는 내용인 거지. 그러면 이걸 가지고 이제 계수의 조건을 물어보겠죠. 필수 문제 삼 번 봐봐. 필수 문제 삼 번에 일 번. y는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사의 그래프와 평행하대. 얘들아, 그러면 기울기는 뭐가 돼야 돼? 마이너스 이랑 같아야 되는 거고, 맞아? 같아야 되고, y절편은 어,
달라요.
마이너스
달라야 돼. 그럼 누구누구 돼요?
니은, 리을.
니은, 리을 되는 거 맞아? 응, 마이너스 이로 같은 거. 미음은 왜 안 될까?
일치.
어, 미음은 괄호를 풀어보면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사지?
일치해서.
y절편이 같아져서 얘는 안 돼. 얘는 일치야. 그럼 이 번 일치하는 거 고르래.
니은,
누구야?
미음.
일.
응. 그래서 이걸로 그냥 쓸게요. 이 번 일치하는 거 완전히 똑같은 거 미음 써주면 되는 거지. 기울기도 같고 y절편도 같은 거 전개해서 확인해 보시면 돼요. 다음 필수 문제 사 번. y는 에이엑스 마이너스 이랑 y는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b의 그래프에 대하여 다음을 구하래. a, b는 상수? 상수라는 건 그냥 수라는 거지? 일 번 두 직선이 서로 평행하기 위한 a, b의 조건 뭐야? a는 어떻게 돼야 돼?
마이너스 사.
음, 평행하려면 같아야 돼. a는 마이너스 삼이어야 되고 b는?
마이너스 이가 아니.
마이너스 이가 아니에요.
어, 그래서 같지 않아야 된다고 써주면 돼요. b는 마이너스 이가 아니어야 돼. 달라야 된다 적어주면 돼요. 이 번. 이 번은 뭐야? 일치하기 위한 조건. 얘는 둘 다 같으면 되죠?
같아야 돼요.
a는 마이너스 삼과 같고 b는 마이너스 이와 같다 해주면 끝.
마이너스 이.
됐어? 그러면 우리 성질은 끝났고
음.
뒤에 백십사 쪽 볼게요. 백십사 쪽.
네.